It's not a game. It's a rich thing.
와, 주원이? 주원이 맞죠? 나 왜 말을 안 하지? 설명 좀 해주세요. 제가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이번에 나온 이거 이번이요? 네, Gambler 앨범. 이거는 아마 아닐 거야. 좀 젊어 보이는데? 이거 좀 젊어. Love Killer인가? 어, 맞아. Love Killer 때. 이거 홀로그램이에요? 네, 홀로그램. 이것도 아마 이번 앨범일 건데 잘 모르시는 아닌가? 이번 앨범 맞네. 아, 러브 이거 이번 거, 이번 거. 나 잘 몰라가지고 이건 옛날 건데 앨범 이름 판타지아. 아닌데? Love Killer네. 저기요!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Love Killer. 그냥 모으기만 했네. 이거는 Alligator. 몰라, 이거 봐도 몰라. 이건 아마 근데 나도 이건 잘 모르는데 이거 옛날에 애기 때 찍은 거라서 아마 걸어? 파이터? 응, 그러네. 이거 발로. 어, 맞아, 맞아. 이건 6기 이번에 6기 하면은 주는 거 팬클럽. 팬클럽이라고 하나? 똑같은 거 두 개예요. 두 개를 사가지고. 이게 이거 Alligator인가? 아니네? <laughs> 뭐야 이거? Alligator. 이게 Alligator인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Alligator. 맞아, Alligator. 이거 시그. Fatal Love? 응. 콜라 셔누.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 몰라요, 기억. 잘 그런 거 안 보고 사가지고 잘 몰라요.
근데 나 그런 생각을 한다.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요? 시간이 지나고 나서 내가 옛날에 뭐 돈 받았던 것들, 돈 벌었던 것들 있잖아. 어디 갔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저는 누가 훔쳐간 것 같아요. 제가 쓴 은행에서 훔쳐간 것 같아요. 진짜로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이런 거 만들지 말라고. 그러니까 이런 거 필요 없는데.
문워크로 딱 나가서 야, 나랑 좀 사귀어볼래?
이런 거 좋아요. <laughs> 이런 거 떼줘야 돼요. 이거 뭐야? 이거는 이거 그거예요. 뭐라 하던데? 커피큘라? 뭐라 하던데? 레티큘라, 레티큘라, 레티큘라. 커피큘라, 레티큘라. 영어를 잘 몰라. 그냥 예쁘면 다 사고 셔누면 다 사고. 셔누. 셔누라고.
아우.
하트하고 있네. 하트하고 있네. 판타지아. 피부가 왜 이렇게 아닌데? Love Killer네? 똑같은 건데 지금? 아, 미치겠네. 뭘 보고 산 거지? 이것도 Fatal Love일 건데? 아, 해야 되는데. 맞아요. 이거 달라요. 하트, 반짝 하트 달라요. 어때? 어? 맞췄어? 마크를 좀 곁들여봐야겠다. 마크를 곁들이는. 근데 이거 어떻게 넣는 거지? 아, 이렇게. 나 이거 사야겠다. 괜찮죠?
뺐어. 와, 이거 너무 귀엽다, 뒤에. 뒤에 귀엽다. 와, 너무 귀엽다. 맛? 맛.
남돌이 안 어울리는 노래 월드컵 스코어 1위 몬스타엑스 추잉껌. 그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그 NCT 드림 분들께서 추잉껌이면 우리는 약간 씹던 껌. 씹씹씹씹 씹던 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씹씹씹씹 씹던 껌.
한 개 나한테 넣어놓은 거 없나? 없죠. 다 뺐네. 아, 네. 근데 우리 이제 말라도 되지 않을까? 아, 갑자기 드는 생각이 우리 다 동갑 아니야? 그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 아, 다음 주에 재밌겠다. 앨범. 다음 주에 10만 원. 아, 10만 원만 쓰면 솔직히 적게 쓰는 거 아닌가? 나 솔직히 한 20만 원 예상하고, 그리고 앨범깡 하는 거 보니까 진짜 잘 안 나오던데? 우와! 우와! 지하 1층. 아, 개넓어. 나 이런 큰 건물에 약간 압도당하는데. 지하 1층. 어, 저거 우리 애들인데? 근데 우리 애들이 저기 있는데 지금 내가 우리 애들.
이거 찍어야 돼, 이거 찍어야 돼.
우리 애들. 이거를 내가 찍는 건가? 미치겠네. 우리 막, 나 우리 애들 찍어야 된다고. 우리 애들.
나만 못 찾겠나?
나도 못 찾겠는데? 나 진짜 떨려.
검도나 못, 여기 진짜 오늘
어떻게 검도셔도 나오면 나 지금 못 간다. 나 강남 핫트랙스 사랑할 거야.
어떻게 바로 나와? 떨려, 나 지금 떨려.
어, 심장 떨려. 아, 일단은 가사집은 창균이 나왔고요.
아, 이것도 랜덤이에요?
이것도 랜덤이라던데?
응?
잠시만, 어디 있어?
어디 나와?
어, 잠시만, 어디 있어?
생겼는데 아니네.
아니, 포카 없는데? 에? 포카 안 나오는 앨범이야? 아닌데? 에? 나 잘못 산 거 아니야?
앨범 있어요? 아니, 이거 없으면 누라님을 말하면 되는.
어, 있다! 잠시만, 잠시만, 나 못 봤어. 어떡해?
두 장이야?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 어떡해? 나 안 볼래. 이거 뭐지?
유니, 셔누? 아, 두 명이.
아니, 주원이랑 기현이.
아, 유니 나와.
기현이가 받은? 잠시만, 잠시만, 나 이거 근데 검도가 아니었어.
안 돼, 너무
검도가 아닌 걸 내가 봐버렸는데? 어, 유닛인데? 왜 둘 다 유닛? 둘 다 유닛도 나와요? 어, 셔누다! 내가 없는 거야. 아니, 왜?
네, NCT.
NCT 갑니다.
과연.
어떻게 또 너무 테이프로 칭칭하고 났네? 개빡치네, 덕후들. 아, 잠깐만. 준비해야 돼. 뭔데?
이거 가까이서 하면
아, 그래서 부적을 맨날 비벼야 돼. 마크다.
과연. 이거 하던데 똑똑똑.
잠깐만, 일단 아, 그럼 최 도망간대요.
맞아, 맞아. 요즘에는 그러더라. 요즘에는 뭐 여기 있니?
안 돼.
여기 있니? 막 이러던데.
아, 왜 이렇게 꽝꽝 상해졌어? 아니, 이거 어디? 아, 당근칼 필요해.
부정이랑 당근칼 같이 갖고 다녀야지.
아, 진짜 나 오늘 앨범 살 줄 몰랐어. 이거 자랑하려고.
아, 개웃겨.
인데 어디 어디 있어?
과연, 과연.
어디 있어?
아, 내가 떨려. 나는 실패했지만 당신은 성공하라.
뭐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하나야? 아, 마크 아니다. 아니야? 정우다 그래도.
오, 귀엽네.
정우. 근데 이건 뭐지? 이거 2018 해가지고 멤버 18명 중에 한 명 나오는 거.
그니까 애들 앞에서 오픈해줘요. 웃는 거 아니야, 애들? 개웃겨. 이거.
또 올게요. 안녕. 사랑해요. 감사하고.